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지난 1일 위화도 온실농장 건설 현장을 찾았습니다. 지난해 여름 수해로 일대가 물에 잠겨 고무보트를 타고 시찰했던 바로 그 지역입니다.
양심과 해이에 사로잡혀 있는 성은 엄정한
김 위원장은 제방공사와 온실농장 건설로 이곳이 혁신진흥의 상징이 될 거라며 공사를 독려했습니다.
신의주 지구에 일떠서는 온실 종합농장을 당 제9차 대회에 드리는 선물로 훌륭히 완공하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.
김정은 집권 이후 온실농장 건설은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는 기본 정책 중 하나입니다.
장엄한 저력의 설세가 펼쳐지고 있는 격동의 시기에 수도평
교통 인프라가 아직 원만하지 못한 조건에서 여기저기로 이제 유통이 원만하지 않으니까 자기 지역에서 생산한 건 자기가 소비하고.
과학화된 재배법으로 생산량을 늘리고 각 지역 주민들이 사계절 싱싱한 채소를 먹을 수 있게 됐다며 민심을 추스르는 기제로 활용합니다.
이 같은 착실하고도 보람있는 성과와 알찬 결실을 세우고 억만금을 아낌없이 기울이는 우리 당의 국민 위진
남새 충분히 먹지 못한 걸 어쩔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사철 친선한 남새를 먹고파는 우리 한북 인민들의 소원을 풀어주신 경애하는 원수님께 뜨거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
군 시설을 헐고 온실농장을 짓기도 합니다. 2019년 함경북도 중평 온실농장, 2022년 함경남도 염포 온실농장, 지난해 평양의 강동 온실농장 모두 군 비행장을 밀어내 만들었고 인민을 위해 군 시설까지 내주었다는 선전이 동반됩니다.
중요 군사 기지들까지 온실 터전으로 내어주시며 로고와 심려를 바쳐가시는 역작 승리에서 더 큰 승리로 조국을 최근 5년간 개발
하지만 이런 움직임은 북한 공군의 전략전술 변화와 관계가 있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.
노후화돼 있고 유류도 사정이 어려워서 이 비행 훈련 자체를 제대로 못하는 상황인 거죠. 그런 과정에서 기존에 쓰지 않는 비행장을 그런 식으로 전용하는 케이스가 늘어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비대칭 전력 강화에 나서며 활용도가 낮아진 군 시설을 정리하는 동시에 민심을 다잡는 기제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조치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관측됩니다.
동적으로 조종하는 기능한 과학자.